안녕하십니까. 시월 십일일 월요일 주식빗자루 티비 방송입니다. 어, 연휴 마지막 날로 어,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투자자분들이 시월달 어, 이번 한 달 투자로 관심 가져보면 좋을 세 가지 종목에 대해 짧고 빠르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방송 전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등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첫 번째 종목은요, 어, 앞으로 좋아질 차량용 어, 소프트웨어 관련 종목으로 오비고 종목인데요. 이 오비고는 어, 지난 칠월달 어, 신규 상장된 종목으로 어, 사업 내용은 스마트카 소프트웨어 이제 플랫폼과 오비고, 에이비지 이제 브라우저, 그리고 앱 프레임워크, 그리고 개발 툴, 앱스토어 등으로 어, 스마트카 모빌리티 서비스와 어, 르노와 리, 닛산의 이제 소프트웨어를 공급 중에 있습니다. 이 오비고 종목은 지난 칠월 십삼일 이 신규 상장 시 이 확정 공모가가 만 사천삼백 원으로 어, 밴드 최상단으로 이제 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았지만, 아, 이런 칠월 십삼일 상장을 하면서 어, 따상에는 이제 실패를 했지만, 어, 이후에 이렇게 뭐 하락과 어, 등 상승을 어, 거듭을 하면서 지난 칠월 이십육일자 이십팔일, 이십팔일이네요. 칠월 이십팔일자 이제 최고가인 삼만 육백오십 원을 어, 기점으로 어, 지금까지 계속 이제 침체를 보이면서 하락을 어, 보여주고 있는데, 어, 지난주 어, 최저점인 만 오천 원을 기록을 하면, 기록을 한 종목입니다. 어, 거의 공모가 수준으로 이제 내려온 부분으로 알 수가 있는데요. 어, 이번 달 시월 달 이 의무, 어, 보유 그 확약 해제 물량이, 어, 해제 물량은 이 삼 개월 의무 보유 이제 확약 물량으로, 어, 약 한 육만 시월 십삼일자, 시월 십삼일자 약 한 육만 구천구백삼십 주가 되면서 이 오비고의 이제 상장 시 총 발행 주식인 천백사십사만 사천팔백이십사 주로 약 영 점 육일 퍼센트의 이제 비중으로, 어, 크다 할 수는 없습니다. 아, 또한 이제 다음 마지막 해제일은 이제 내년 일월 십삼일로 이제 투자에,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이 오비고는, 어, 오이, 오비고 종목의 이 투자 포인트는요, 이 전기차 및 이제 수소차 시장이 확대됨에 따라서 스마트카 시장이 동시에 확대, 어, 될 수 있는 장점으로 차량 내 스마트카를 어, 위한 앱스토어, 그리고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이제 그 스마트카 소프트웨어 이제 플랫폼 시장으로 볼 수 있는데, 이 오비고의 경쟁력을 갖춘 기술은 어, 차량용 앱스토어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량용 앱스토어는 스마트카에서 쓸 수 있는 이제 여러 서비스를 어, 내려 받을 수 있는 앱으로, 이 오비고의 대표 이 황대호, 황도연 대표는 과거 이 언론 인터뷰를 통해 오비고는 앱을 어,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을 하면서 중심 역할을 어, 맡을 수 있다고 강조도 한 부분으로, 지금 현재 글로벌 톱삼 차량 업체와 어, 수십억 원 규모의 이제 플랫폼 공급 계약을 또 체결을 했다면서 이 오비고의 차량용 앱스토어를 추가로 또 선보일 예정이라고도 발표를 했었는데, 어, 이 현재 스마트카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임을 감안을 할 때요. 이 주가는 어, 만 오천 원의 이 주가는 아직 저평가되어 있다고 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현재 기준으로 어, 이 오비고의 어, 일 차 목표가는 어, 만 칠천오백 원과 어, 이만 원 그 정도 부분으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손절 금의 손절 라인은 어, 만 사천육백 원으로 짧게 어, 보시고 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두 번째 종목은요, 넥스턴 바이오인데요. 어, 넥스턴 바이오 이 종목은 제가 방송에서도 어, 여러 번 설-, 말씀을 드렸던 종목으로 어, 당뇨병 치료제 신약 개발과 기술 수출 기대감이 큰 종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현재 시장에서는 지난 오월 어, 자회사 로스비보가 어, 특정 항암 당뇨 어, 비만 조절인 그 마이크로 알엔에이 어, 기반을 이제 세계 최초로 어, 발견해 논문을 발표하고 어, 미국과 국제 특허를 출원을 하면서 어, 기대주로 바라보는 종목으로, 어, 이 종목의 투자 포인트는요, 이 마이크로 알엔에이 기반한 이 당뇨 신약 개발 기대가 어, 충만한 것으로 지난 구월 어, 자회사 어, 로스비보의 어, 테라퓨틱스, 어, 로스비보 테라퓨틱스가 이제 노보노 어, 디스크와 이제 당뇨병 어, 치료제 공동 개발 및 기술 수출을 위한 기밀 유지, 어, 기밀 유지 협약을 체결하는 등 당뇨병 관련 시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중으로 어, 지금 현재 알려져 있습니다.
어, 지난 팔 일 어, 관련 업계에 따르면 이 국내외 어, 제약바이오 기업뿐 아니라 투자자들 역시 전세계 백삼십일조 원에 달하는 당뇨병 치료제 시장 선점을 위해 해당 연구에 박차를 가하는 등 당뇨 완치를 위한 이 치료제 개발 기업 로스비보를 주목을 하기도 했다고 어, 언론 발표도 이렇게 있는데요. 어, 또한 현재 이 연구 진행 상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얘기한 부분은 어, 이 로스비보의, 로스비보는 당뇨병의 구십오 퍼센트 어, 이상을 차지하는 제이형 당뇨병과 관련 어, 쥐 실험을 통한 전 임상 결과에서 당뇨병으로 인해 감소된 이 마이크로 알엔에이를 주입을 해서 어, 췌장 어, 베타세포의 카할 세포의 기능을 회복시켜 인슐린 저항성이 정상 수치만큼 감소되는 것을 확인했다고도 이렇게 전했다고도 합니다. 이 종목에 어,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이 마이크로 알엔에이에 대한 어, 당뇨 신약 개발에 대한 부분, 어, 이 부분이 그리고 음, 기술 수출 어, 이전에 대한 어, 그런 부분도 어, 지금 현재 어, 상당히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두 번째 이 종목의 넥스턴 바이오의 어, 투자 포인트는 어, 여러분도 어, 잘 알고 어, 계시겠지만 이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컨텐츠 관련으로 이제 시장의 관심도가 이제 엔터와 K 컨텐츠 쪽으로 이제 바람이 이제 불고 있는데요. 어, 이 스튜디오 어, 산타클로스라는 종합 엔터 회사입니다. 배우 중심 어, 이 종합 엔터사인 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의 어, 자회사이기도 합니다. 어, 넥스턴 바이오가. 이 참고로 이 홈페이지를 이제 확인을 해 보시면 어, 여러분들이 그 알만한 어, 배우들도 이제 상당히 어, 많이 있고요. 어, 많은 배우들이 어, 다수 있고, 그리고 이미 거쳐갔거나 어, 소속되어 있는 분들도 어, 계신, 계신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되고 있는데, 어, 드라마 어, 또한 지금 현재 어, 많은 작업을 어, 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보이기도 합니다. 어, 시장에서는 이 스튜디오 어, 산타클로스가 제작한 오징어 게임의 이제 명성을 어, 이어갈 넷플릭스 어, 컨텐츠 시리즈인 이 마이네임이 어, 지난주 개막한 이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이제 첫 상영을 하면서 호평을 어, 또 받았다고 전해지는데요. 어, 지속적인 이 넷플릭스 시리즈가 어, 방영될 예정으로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지금 현재 이 차트적 어, 관점으로 이제 보시더라도 어, 지금 현재 어, 박스, 지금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 팔천 원, 팔천 원 부근과 어, 이 부분 이 팔천 원, 어, 팔, 팔천이백 원 부근과 지금 현재 이 칠천 원 어, 사이에 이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지금 현재 이 확대를 해서 어, 좀 본다고 한다면 어, 지금 이 부분은 어, 칠천오백 원 어, 부근만 어, 넘어간다고 하면 어, 넘어간다고 하면 어, 상당히 긍정적인 어, 상승 신호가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또 보여지고요. 어, 지금 이 상태로 어, 차트적 관점으로 본다고 한다면 어, 다음 주에도 어, 추가 어, 상승으로 나오면서 한 팔천 원 부근까지도 이 상승이 어, 나올 수 있는 부분으로 보여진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어, 이 종목 어, 넥스턴 바이오도 어, 투자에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하고요. 어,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어, 이브이 첨단 소재라고 어, 이 종목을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 이브이 첨단 소재는 어, 동, 이 이브이 첨단 소재가 개발하고 생산하는 이 에프피씨비 제품의 어, 주요 목표 시장은 어, 휴대폰, 태블릿 피씨, 피디피 모듈, 엘시디 모듈, 어, 터치스크린 모듈, 카메라 모듈, 어, 그리고 피디피 티비, 엘시디 티비 등 이렇게 많은 어, 시장을 갖고 있는데, 어, 한때는 이 LG 계열사의 그 안정적인 어, 고객사를 바탕으로 어, 거래처 다변화에 이제 노력을 하면서 희성전자와 이제 삼성전기 등 어, 굵직한 그 안정적인 어, 신규 거래처를 확보했던 기업이었습니다. 어, 원래의 사명은 액트, 어, 액트라는 회사였었는데, 어, 지난 유월 어, 이 액트 주식회사 액트에서 어, 주식회사 이브이 첨단 소재로 어, 이렇게 사명을 어, 변경을 하면서 어, 이 당시에 이제 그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 제공 계약 체결도 어, 진행이 되고 하면서 어, 지금 여러분들이 이 이브이 첨단 소재의 어, 투자 포인트로 어, 볼 수 있는 부분은 음, 지금 현재 이 주식회사 액트에서 이브이 첨단 소재로 어, 변경을 하면서 어, 이 부분에 대한 사업 목적까지 어, 신규 사업까지 어, 변경이 된 부분이 있는데, 이 전기차 어, 배터리 관련 부품 업종으로 신규 사업 진출을 발표를 했습니다. 어, 그러면서 이 전고체 어, 배터리 쪽으로 어, 부품, 전고체 배터리 부품 쪽으로 어, 지금 현재 어, 투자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 지난 유월부터 어, 지금 시월까지 사 개월 동안에 이제 체제 주주 변경 및 어, 유, 유상증자, 어, 제삼자 어, 배정 유상증자와 이 씨비와 어, 비더블유를 발행을 하면서 어, 리팩싱을 진행을 이제 거의 마무리한 상태로 어, 지금 현재로는 이제 자금을 어, 끌어 모으고 어, 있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으면서 준비 단계를 어, 마쳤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로는 이런 어, 자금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 모두 준비를 다 마친 상황으로 주가 부양을 위해서 지금 현재로는 음, 이, 부, 이 이브이 첨단 소재의 주가가 지금 현재는 바닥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어, 천육백, 어, 지난주 예, 천육백십오 원에 바닥을 찍고 어, 이제 지난주 마감을 천칠백오십 원에 마감을 했는데, 어, 이 부분은 이제 주가 부양을 시키기 위한 어, 그 전에 모든 단계를 다 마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는 지금 하나의 공식처럼 주가가 이제 상승하려는 신호로도 이제 볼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어, 최대주주 변경을 하면서 상호가 변경이 되고 거기에 이제 유상증자, 음, 유상증자가 먼저 발행이 되면서 어, 씨비와 비더블유에 대한 이런 부분을 발행을 또 거치고 리팩싱을 완전히 모두 끝냈다. 아, 이런 부분은 하나의 공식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하려는 지금 신호로도 볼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겠고요. 어, 현재의 어, 주가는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음, 바닥권으로 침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모아 가시거나, 어, 모아 가시거나 이제 투자를 단행을 하신다고 한다면 어, 충분히 많은 수익도 가능한 종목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아, 그 밖에 어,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요. 어, 대외적 악재가 남아있는 어, 국내 증시 상황이 증시 상황에 따라서 어, 너무 많은 종목 투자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상승 유망한 종목으로 어, 지금 이 세 가지 종목은 투자 참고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투자 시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기보단 어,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저녁 어, 내일장 단타 종목 및 관심 테마 종목 분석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